안녕하십니까. 고덕달팽이부동산 김석준 소장입니다. 오늘도 삼성전자 얘기인데, 최근에 삼성전자에 대한 긍정적인 그 소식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뭐 지티씨 이공이오에서도 젠슨 황이 작년하고 조금 다르게 지디디알 세븐이라든가 이런 데 또 뭐 직접 사인을 하면서 좋은 소리가 나오는데, 오늘은 브로드컴 얘기입니다. 브로드컴은 뭐 탈 엔비디아, 반 엔비디아파의 두목입니다. 제일 리더인데, 거기에 이제 삼성전자가 브로드컴의 에이치비엠 쓰리를 공급이 임박했다, 공급이 초읽기다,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제가 잘 아는 서울경제 김, 강혜령 기자가 올려놨는데 그 얘기를 한번 좀 해보겠습니다. 브로드컴이 제시한 처리 속도에 만족했다. 그러니까 제가 며칠 전에도 방송을 했지만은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쓰리 팔 단의 이제 퀄이 아마 통과가 거의 기정사실인 것 같은데, 그날 기사가 올라오면서 한 가지 덧붙여진 기사, 제가 강조한 부분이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쓰리를 퀄 통과를 하면서 엔비디아 하나가 아니라 여러 빅테크 기업에 뭐 아마존이라든가 메타라든가 구글이라든가 그 중에 하나가 브로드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이엠디라든가 아마존 등도 삼성전자와 협력을 논의하고 있다. 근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이유를 쭉 써놨는데 한번 제 블로그에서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간추려 본다 그러면 지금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거의 독점적으로 공급을 하고, 마이크론도 공급을 하지만 그 물량이 좀 적은 편이죠. 모든 물량을 소화하기는 힘들죠. 그래서 빅테크 기업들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쪽에다가 오퍼를 놓고 싶어도 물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뭐 중국의 딥시크가 이렇게 나오면서 오버스펙을 원하지를 않아요. 내가 일이라는 걸 필요한데 이, 삼을 써야 할 필요도 없죠. 그래서 합리적인 가격, 그 다음에 대량 공급이 가능한가. 자, 그러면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엔비디아는 지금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엔비디아의 뭐 비이백, 뭐 지비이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공급받는 게 쉽지가 않아요. 지금 미국의 오픈 에이아이가 주다, 주, 어, 주도하고 있는 스타게이트에도 어, 엔비디아의 그 에이아이 지피유가 사십만 장이 필요하다는데, 뭐 그 좋은 최신의 제, 어, 저 지피유니까 아마 한 그, 어, 그 에이아이 가속기 하나당 거의 한 일억 정도 가는데 사십만 장이라면 사십조 원이 들어가죠. 그런데 이게 브로드컴은 그런 데하고 조금 달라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생산 여력을 많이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엔비디아의 퀄을 통과를 하고 이 브로드컴에서도 제시한 뭐 처리 속도라든가 가격 같은 경우는 뭐 엔비디아하고 비교하지 않을 정도로 만족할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어, 여러 가지로 얘기를 봤을 때 이 브로드컴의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쓰리 이를 납품할 가능성이 높죠. 이 브로드컴은 이 통신 connected, connected 기술 뭐 여기에 아주 굉장하죠. 뭐 선두주자죠. 그리고 이제 하반기부터 아마 그 시장이 활짝 열릴 맞춤형 반도체 에이직이라 그러죠. 에이직 반도체의 선두주자가 브로드컴입니다. 근데 이게 인공지능 에이아이 가속기 중에서 이제 블랙웰이 작년 하반기에 출시를 됐는데 초반부터 이제 결함 문제가 대두가 됐어요. 젠슨 황은 뭐 그 문제를 다 해결한 듯 얘기를 하지만은 발열 문제라 이런 것들이 클리어하게 해결된 것 그치는 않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의 이 칩을 쓰려면 막대한 투자 비용을 감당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딥시크의 영향이죠. 더 적은 비용으로 전력 효율성이라든가 가성비가 높은 이 브로드컴의 에이아이 칩이 탈 엔비디아의 그 아주 가장 그 리더 역할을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대부분의 물량을 엔비디아에 대기도 바빠요. 그래서 추가 여력이 제한됐어요. 당연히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뭐 이천이라든가 청주 팹에다가 지금 엄청난 에이치비엠의 capa를 확장을 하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당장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엔비디아하고는 달리 합리적인 가격, 그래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가성비죠. 가성비를 지금 따지다 보면은 결국은 브로드컴과 삼성이 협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얘기가 오늘의 주된 내용입니다. 자, 브로드컴 홈페이지를 한번 들어가 보면 이렇습니다. 뭐 에이아이 인프라 활성화 이렇게 돼서 여기 보면 광대역 어, 와이파이 뭐 이런 것들라든가 enterprise 보안 솔, enterprise 이제 기업 얘기하는 거죠. 광대역 접속 솔루션이라든가 모든 것을 연결한다. 그러니까 연결하는 것에 대한 이 브로드컴의 그 기술은 대단한 거죠. 그래서 여기에 따라갈 수가 없어요.
We are a world of connections.
그래서 이 브로드컴이 자기들의 사업의 영역을 좀 넓히려고 하는 어, 그 여러 가지 그 엿보이고 있습니다.
We are connecting generations and next generation applications. We are connecting those on the road and those on the front lines.
삼성전자는 제이의 엔비디아, 그래서 탈 엔비디아, 반 엔비디아의 대장이 되는 브로드컴의 에이치비엠쓰리가 공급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We are connecting teams and their biggest fans. From advancing the latest mobile and home devices to driving cloud innovation, accelerating A I, and securing our digital world.
그래서 엔비디아는 지금 뭐 잘 아는 것처럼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일 차 vendor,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이 차 vendor가 들어가는데, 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이십오 년에 이 분기 그 실적 발표를 했는데 이 분기를 따지는 게 조금 다릅니다.
Broadcom designs and develops technologies that power digital ecosystems, making every connection possible, from the edge to the data center, connecting virtually everyone to their everything, virtually everywhere.
마이크론이. 그런데 이 분기에 십조 원대의 영업이익을 기록하면서 사상 최대의 실적을 올렸거든요.
We are Broadcom.
그래서 삼성도 자극을 많이 받은 거죠.
We are connecting everything.
그래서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최근 브로드컴의 에이치비엠쓰리 팔 단 퀄 테스트에서 상당히 유의미한 결과를 얻었다.
유의미한 결, 엔비디아에서 똑같은 얘기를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브로드컴이 요구하는 이상적인 에이치비엠 쓰리의 속도, 속도. 그러니까 이 뭐 엔비디아는 지금 발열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하지만 브로드컴은 광통신, 이렇게 뭐 단거리 통신, 뭐 이래 통신 쪽이니까 속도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속도가 만족하면서 공급망 진입이 임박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제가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단기적으로 하루아침에 삼성전자가 빵 하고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 좀 봤을 때는 상당히 유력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브로드컴의 이, 이 기업 로고를 이렇게 보면은 여기를 고양이 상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고양이 모양으로 해서 브로드컴 로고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 브로드컴은 통신 칩을 설계해서 납품하고 있는 팹리스인데, 팹리스인데 반도체를 누가 생산해 줄 필요가 있는 거죠. 그것이 삼성전자라는 얘기죠. 그래서 브로드컴은 최근에 구글이라든가 메타라든가 글로벌 빅테크 엠 세븐을 뭐 하는 거 있죠. 뭐 애플이다, 구메타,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 뭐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 그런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용 칩을 대신 설계해주는 사업을 확장하고 주목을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설계를 잘하니까 지금 삼성전자가 원에이, 원비, 원씨에서 왜 그러겠어요? 설계 문제입니다. 그래서 탈 엔비디아가 이제 시작이 됐는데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그 시장은 점점 더 커질 겁니다. 그래서 이 커지는 탈 엔비디아 이 움직임에 기회가 삼성전자한테 왔다는 얘기죠. 뭐 에스케이는 우리가 걱정을 안 하니까 에스케이는 하던 대로 하면 됩니다. 우리가 걱정하는 거는 엔비디아죠. 아, 우리 삼성전자죠. 여기 이렇게 보시면 디일렉에서 작년 십이월인가 이렇게 기사를 냈는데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브로드컴의 대규모 공급, 어, 그 한다. 이게 뭐냐면 저도 이걸 에 대해서 방송을 했는데 브로드컴에는 맞춤형 그 에이지, 그 에이치비엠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 하반기에 대규모 공급할 걸로 벌써 계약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지금 이천과 그 다음에 청주 엠 팔이라든가 엠 십오 엑스도 지금, 어, 반도체 장비를 그 이렇게 입고를 시킨 걸 두 달을 땡겨서 시월까지 반도체 장비를 다 입고를 세팅을 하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캐파를 지금 에스케이는 할 수 있는 대로 영끌이 아니라 모든 것을 다른 거 다 제쳐놓고 지금 여기에 집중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브로드 에이치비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디램을 뭐 팔 단, 십이 단, 십육 단, 이십 단도 얘기가 나오고 이십 단은 아마 이십칠 년인 것 같아요. 이십 단 이렇게도 나오는데 브로드컴은 에이치비엠 쓰리 이전에까지는 삼성전자의 주력, 제품을 주력으로 활용했다. 아, 이 얘기가, 이 얘기가 저는 오늘 처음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브로드컴은 에이치비엠 쓰리 이 이전에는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을 주로 사용해, 주력으로 활용했다. 그러니까 에이치비엠 쓰리 이라, 이전이라 그러면 아마도 에이치비엠 투 이나 에이치비엠 쓰리 얘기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은 계속 이런 뉴스를 봤지만 브로드컴이 삼성의 에이치비엠 쓰리 이, 아니 에이치비엠 쓰리 투 이라든가 그러 저 테슬라는, 어, 삼성의 에이치비엠 투 이를 썼던 거는 알아요. 그런데 브로드컴이 뭐 에이치비엠 투 이, 에이치비엠 쓰리 이런 걸 썼다는 거는 사실 오늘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에이치비엠 쓰리 이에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제품 공급을 먼저 승인하면서 공급망에 변화를 줬는데 이 브로드컴이 이제는 삼성을 쓰겠다는 얘기죠. 엔비디아도 근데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이치비엠을 독점 공급하다 보니까 사실은 생산 여력이 그렇게 여유가 있는 거는 아니거든요. 브로드컴에도 줘야 되지만 다른 데도 또 줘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 쉬운 것은 아니에요. 삼성전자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세계 디램 업계 일 위입니다. 참 요즘은 삼성전자가 이 메모리 반도체 특히 디램, 디램에서 작년까지 삼십이 년 일 등을 했는데 요즘 체면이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최근에 부진을 겪고 있지만 뭐 맨날 이러겠습니까? 그래서, 어 이제 콜통, 콜 통과가 이제 거의 눈앞에 왔기 때문에, 음, 이 이제 삼성의 에이치비엠 쓰리 이를 원하는 기업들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이 엔비디아가 지난주 초에도 이제 천안 캠퍼스에 와서 이제 원 에이 그 개선된 제품을 가지고 에이치비엠 쓰리 이를 만들면서 콜 통과를 눈앞에 두고 있죠. 그래서 전영현 부회장이 엊그저께 그 정기 오십육 회 정기 총회에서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현재 고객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반영해. 이게 주문형 반도체란 얘기죠. 그죠? 주 고객이 원하는 그런 스펙이라든가 요구사항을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제품 경쟁력을 향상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삼성전자가 일 년 반 정도의 에이치비엠 쓰리 이의 콜 때문에 굉장히 부진을 많이 겪었는데 그럴 때마다 엔비디아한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쿠사리라 그러죠. 야, 이거 왜 이러냐, 저거 왜 이러냐, 이걸 이렇게 바꾸고 저걸 저렇게 바꾸고 이런 피드백을 많이 받았겠죠. 그거를, 어, 적용을 하면서 어, 디램의 그 재설계를 한다든가 에이치비엠의 어떤 부분을 개선을 한다든가 이런 많은 노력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자, 지금 시대는 반도체뿐만 아니고 커스터마이징 시대입니다. 커스터마이징. 똑같은 건 싫어요. 똑같은 건 싫어요. 그래서 그냥 엔비디아가 만든 그냥 오버스펙의 그런 그 비싼 그런 에이치비엠 그런 게 필요한 것이 아니고 나는 요것을 원해. 그러면 여기에 맞는 그런 반도체를 누가 잘 만드냐. 브로드컴이 설계를 잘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젠슨 황 씨이오도 지금, 어, 지티씨 이공이오에서 열리고 있는데 어, 이렇게 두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 두 가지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요번 요 두 가지 얘기를 했는데 뭐냐면 삼성의 참여를 기대하고 있다. 작년 일 년 전에는 approved 젠슨 그래서 뭐 승인됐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일 년 동안 납품을 안 받아줬어요. 그래서 삼성은 베이스 다이에서 맞춤형 에이직과 메모리를 결합하는 능력이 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그거죠. 아이디엠, 그러니까 종합 반도체 회사예요. 메모리를 생산을 하고 패키징을 하고 파운드리를 하고 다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base die에서, base die 이제 그 에이치비엠 포를 얘기를 하는 거죠. base die를 이걸 파운드리에서 생산을 했는데 삼성은 사 나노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하니까 기대를 하고 있다. 삼성전자는 엔비디아 하나에만 목을 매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브로드컴도 있고 다른 빅테크 기업들과도 에이치비엠 공급망에 적극적으로 문을 두드리고 있어요. 점유율이 결코 작은 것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는 엔비디아 함께 에이엠디, 그 다음에 아마존 이런 데도 다 실사를 받았어요. Audit라 그러죠. 실사를 받았어요. 그래서 삼성 에이치비엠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제가 어젠가 그 이렇게 그 글로 아니고 말로 했는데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브로드컴에서 삼성전자에 대해 전화가 상당히 많이 왔다고 해요. 이 에이치비엠 때문에. 그래서 이 이제 업계 최초로 custom 에이치비엠 삼성이 한 세대를 앞설 것이다. 뭐 이런 얘기가 숱하게 많이 나옵니다. 삼성전자한테 기대, 기대를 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는 이 custom 에이치비엠, 주문형 에이치비엠에서 원씨 디램을 기반으로 해서 한번, 어, 승부를 걸어보겠다는 게죠. 그래서 전영현 부회장도 말하기를 하반기 양산을 목표로 차질 없이 진행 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건 스탠리가 삼성전자의 실적을 전망을 했습니다. 여기 보면 이십오 년에 올해죠. 십구조 천이백오십억 예, 디에스 부분의 반도체 부분, 내년에는 삼십육조 삼백억 원, 아, 되게, 되게 큽니다. 그리고 이십칠 년에는 사십일조입니다. 그러면 이십오 년에 비해서 이 년 만에 이백 퍼센트 이상의 실적을 낸다는 얘기죠. 이렇게 되면은 삼성전자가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단기적으로 한두 달 사이에 이렇게 권, 퀀텀 점프를 못해요. 그렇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좋다는 얘기죠. 이 얘기를 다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그런데 모건 스탠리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디램 시장이 빠르게 계곡, 침체의 계곡이겠죠. 침체의 계곡을 넘어보고 있다. 이것은 지금 많은 통계에서 나타나고 또 이제 그 오늘, 올해, 오늘 아침에 속보에도 나온 거 보면 삼월 일일부터 이십일까지 반도체 수출이 늘었어요. 지난달에 반도체 수출이, 수출이 좀 다운됐었거든요. 근데 수출이 잘 되고 있어요. 여러 가지 상황으로 봤을 때는 삼성전자한테 유리한 시그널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절대로 급. 제가 이렇게, 이렇게 소식을 올려놓으면 저한테 전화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삼성전자 좋아지냐고. 그러니까 물으시는 분들의 대부분의 얘기는 뭐냐면 금방 좋아지냐고 묻거든요. 절대로 금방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시간이 필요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 있잖아요. 삼성, 삼성전자한테 가장 필요한 것은 뭐? 시간입니다. 시간이 해결해 줄 겁니다.
세간이 삼성전자가 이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에 강력한, 어, 벤더로 들어올 것이라고, supplier로, 공급자로 자리매김을 할 것이라는 것은 틀림없다는 사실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고덕달팽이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반도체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일은 에스케이 현장을 방문합니다. 그 또한 다음 주 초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